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구십삼 장 오 신실하신 주, 우리 함께 찬송합니다. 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여, 늘 함께 계시니 두려움 없네. 그 사랑 변찮고 날 지키시며 어제나 오늘이 한결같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봄철과 또 여름 가을과 겨울 해와 달 별들도 다 주의 것, 만물이 주 영광 드러내도다. 신실한 주 사랑 나타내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내 죄를 사하여 안위하시고 주 친히 오셔서 인도하네. 오늘의 힘되고 내일의 소망 주만이 만복을 내리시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신실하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사랑하는 자, 어, 성도님들 붙들어 주시고 또 삶을 이끌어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모든 것 다 주님께 내어 맡깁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기대하는 대로 우리의 삶의 모습이 또 삶의 상황이 어, 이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이 있고 선하신 열매를 맺게 하신다라고 하는 믿는 믿음으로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 마음에 담고 주님의 사랑 의지하고 만족함으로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하루의 삶 너끈히 감당하라고 생명의 양식 주십니다. 이 말씀 우리 심령에 담게 하시고 곱씹고 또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교훈의 말씀 살아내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예레미야서 삼십이 장 삼십육 절로 사십일 절입니다. 예레미야서 삼십이 장 삼십육 절로 사십일 절 말씀 제가 읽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말하는 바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말미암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긴 바 되었다 하는 이 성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노여움과 분함과 큰 분노로 그들을 쫓아 보내었던 모든 지방에서 그들을 모아들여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여 안전히 살게 할 것이라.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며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과 한 길을 주어 자기들과 자기 후손의 복을 위하여 항상 나를 경외하게 하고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기 위하여 그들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는 영원한 언약을 그들에게 세우고 나를 경외함을 그들의 마음에 두어 나를 떠나지 않게 하고 내가 기쁨으로 그들에게 복을 주되 분명히 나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그들을 이 땅에 심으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희망의 메시지를 주고 계시는데 그 희망의 메시지를 언제 주시는가? 이것이 우리에게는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희망을 주는 얘기를 들을 때요, 그러면 정말 좋겠다, 어, 그렇게 될 수도 있겠다, 어느 정도 이런 부분이 있을 때 그 희망의 메시지가 우리 마음에 확 와닿거든요. 그런데 지금 하나님께서 이 희망의 메시지를 주실 때는 남유다가 망하기 일보 직전입니다. 거의 다 망하고 끝을 보는 자리에서 희망의 메시지를 주시니까 사람으로서는 공감이 안 돼요. 희망의 메시지로 받아들이기가 참 어려운 거죠. 이런 때에 하나님께서 약속의 말씀을 주신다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요, 철저하게 사람의 이성을 내려놓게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어느 정도 내가 이해할 만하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나도 동참할 만하겠다, 이런 것들을 완전히 다 부숴 없애시고요. 사람의 이성으로는 이해가 안 되고 그러면 나도 이렇게 한번 해볼까? 이런 여지를 전혀 두지 않으세요.
하나님께서는 내가 한다, 내가 이루었다, 이것을 보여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와 전적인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이해가 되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너희는 완전하신 하나님의 뒤를 따르라는 분명한 메시지를 담아서 주고 계십니다. 이 메시지는 그 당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하나님 나라에 주시는 말씀일 뿐만 아니라 오늘을 사는 우리 각자 개인의 인생에게 또 주의 몸 된 교회에게도 주시는 말씀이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면서 오늘 말씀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으시기 바래요. 삼십육 절 말씀 먼저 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말하는 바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말미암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긴 바 되었다 하는 이 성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지금 남유다의 상황이 이런 거예요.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고 있는 거죠. 바벨론의 공격으로 인해서 죽임을 당하는가 하면 거기에서 살아남은 자들은 기근 때문에 죽음을 맞이해요. 예루살렘은 바벨론에 지금 포위되어 있고요. 다른 지역들은 이미 바벨론이 점령한 상태인데 무슨 소산물이 나겠고 소산물이 난들 어떻게 먹겠습니까? 유다 온 땅에 기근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씻지도 못하는 열악한 환경에서 전염병이 돌 수밖에 없는 거죠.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어나지 못할 정도로 하나님께서는 철저하게 분노를 쏟아 부으시는 것입니다. 삼십육 절입니다. 보라, 내가 노여움과 분함과 큰 분노로 그들을 쫓아보내었던 모든 지방에서 그들을 모아들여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여 안전히 살게 할 것이라. 그러나 하나님은요, 그들이 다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가운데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평안하게 살도록 그들에게 회복을 줄 것을 약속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벨론 땅으로 끌려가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성전이 철저하게 파괴되게 하심을 통해서 그들의 영과 그들의 육을 완전히 갈아엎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철저하게 파괴됐다는 것을 그들은요, 더 이상 자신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는 뜻으로 이해하거든요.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기대할 수가 없는 거죠. 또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다라고 하는 것은 그들이 육신의 평안이라든가 안락함, 즐거움, 또 육신의 욕망을 추구할 만한 근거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육신적으로 아무것도 이룰 수 없고 누릴 수 없는 철저한 파괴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맛보아 알게 하시는 거예요.
한마디로 하나님에 대한 막연한 환상을 깨라고 하시는 거죠. 설마 하나님께서 뭐 이렇게까지 하실까? 이 막연한 환상이 우리에게 있거든요. 이거, 이거 믿고 우리가 자꾸만 죄를 짓고 말씀은 뒤로 미루고 내가 원하는 거 먼저 하고 세상의 말을 먼저 쫓는 거 아니겠습니까? 죄를 지으면 하나님은 완전하게 죄값을 치르게 하신다. 이것을 알고 있다면 무서워서라도 죄를 짓는 정도나 횟수가 많이 줄어들 것 같아요. 그런데 사랑이 많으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언제나 용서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니까 우리가 느슨해지고 하나님 앞에서 철저하게 말씀을 지키려고 하는 경외심이 많이 없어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 맞아요. 그러나 그 은혜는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게 하기 위해서 베풀어 주신 은혜이기 때문에 우리가 잘못된 생각, 잘못된 길을 끊임없이 추구한다면 그 길을 막으시고 돌이키게 하시는 것 또한 하나님의 사랑이고 은혜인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는 변함없이 우리의 가운데 흐르고 있는 게 맞아요. 그런데 왜 우리가 하나님의 진노하심과 심판하심 가운데 놀라고 주저앉냐면 우리가 그만큼 하나님의 은혜를 잘못 생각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이 왜 갑자기 이렇게 화를 내시지? 아, 갑자기 왜 이러시지? 이렇게 생각하는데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다 알려주셨고요. 공의와 사랑의 하나님이심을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는 공의와 사랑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도 우리는 은혜를 생각하면서 사랑만 붙들잖아요. 내가 하나님을 잘못 이해하고 내 맘대로 이해했다는 뜻인 거죠. 이것을 바로 잡을 필요가 있으실 때는 하나님께서 이렇게까지 하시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잘못한 것을 고쳐주시고 깨끗하게 맑혀주시는 것으로 끝나시는 게 아니라 새 옷을 입혀주십니다. 이 약속이 삼십팔 절 말씀이에요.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며. 하나님께서 새 언약을 주시는 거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사랑하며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이 되게 하시겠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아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영을 지켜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 가운데 새겨질 수 있는 것이고요. 우리의 영이 말씀을 먹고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을 우리 마음 가운데 새겨주신다라고 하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을 깨달아 알면서 살게 하시겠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우리 마음에는 성령 하나님께서 영원토록 떠나지 않으세요. 우리 안에 살고 계시잖아요. 성령께서 내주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을 기억하고요. 말씀 깨닫고요. 말씀을 따라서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내 안에 살고 계신 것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예요. 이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이 새 언약의 말씀을 주고 계시는 거죠. 삼십구 절로 사십 절입니다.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과 한 길을 주어 자기들과 자기 후손의 복을 위하여 항상 나를 경외하게 하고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기 위하여 그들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는 영원한 언약을 그들에게 세우고 나를 경외함을 그들의 마음에 두어 나를 떠나지 않게 하고. 성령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우리의 삶을 얘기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들에게 한 마음과 한 길을 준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는 마음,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걸어가는 길을 얘기하는 거죠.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을 걸어갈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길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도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일하셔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고 감당하게 하시는 인생, 인생길이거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걸어가는 길을 허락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가 이 땅에서 죄를 지을 수도 있고 넘어질 수도 있지만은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사랑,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구원 결코 뺏기지 않는다라고 하는 의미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영원토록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길을 향해서 전진해가는 복된 인생을 우리는 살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되어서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살 것이라는 언약의 말씀을 우리를 구원하신 순간부터 철저하게 주도적으로 이루어가고 계세요. 여기에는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께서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오게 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된 삶을 살게 하시는 것이고요. 또 하나님은 눈에 보이는 이스라엘 나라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 영적 이스라엘을 이루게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눈에 보이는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오늘날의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는 세상 나라 중에 한 나라에 불과합니다. 그 이스라엘 나라를 두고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이 결국에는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실 것이다, 영원한 나라가 이스라엘을 통해서 이루어질 것이라고 말하는데, 이런 생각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지 않았다고 저는 생각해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이스라엘 나라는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이루어지는 나라거든요. 예수 그리스도가 없이 어떻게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맺으신 언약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을 가지고 약속을 맺으신 것이기 때문에 보혈이 지나지 않은 것은 결코 언약에 포함될 수가 없는 것이고, 우리는 이 언약 백성으로 지금 하나님과 함께 살고 있는 것입니다. 사십일 절입니다. 내가 기쁨으로 그들에게 복을 주되 분명히 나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그들을 이 땅에 심으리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쁨으로 복을 주고 싶으셨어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계속 상하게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시니까, 내 새끼니까, 언약을 했으니까, 그래도 이스라엘에게 복을 주시면서 자녀들로 살게 하시고 지금까지 이스라엘 나라를 이루어가게 인도하셨던 거죠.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철저하게 언약을 파괴하는 것을 하나님은 보시고, 이제는 내가 함께 기쁨으로 살고 기쁨으로 복을 주는 그런 진정한 하나님 나라를 이룰 때가 되었다. 이제 새 나라를 내가 이루겠다고 선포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교훈을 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여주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지, 이것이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는 아니라고 하는 것을 붙잡아야 돼요. 하나님께서 나를 언약 백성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 언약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을 통해서 우리는 맺을 수 있었어요. 그래서 언제나 우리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함으로 하나님과 영원토록 기뻐하는 삶을 살게 됐다. 이것을 우리는 믿고 또 믿, 어, 믿어야 합니다. 언제나 약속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고 또 하나님께서 이를 이루어 가시는 그런 언약 백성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고 계시다. 힘있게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하나님은 살아가고 계시다. 이것을 우리가 믿는 믿음으로 오늘도 주님과 함께 힘있게 동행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기도하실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날마다 은혜를 베풀어 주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 분명하게 믿고요. 그 언약의 말씀이 우리에게 있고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다. 철저하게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르고자 하는 그 마음의 소원함, 소원함을 하나님께 먼저 올려드리시고 각자 또 기도 제목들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